아쉬움을 뒤로하고 바스크에서의 마지막 여행지 빌바오에 도착했다. 꽤 늦은 시간에도 바에는 사람들로 넘친다.
En cuanto cierro los ojos, se me encoge el corazón. Lo que
빌바오의 밤은 제법 운치 있다.
es ya una foto
하늘과 강, 그리고 화려한 도시의 불빛이 묘한 하모니를 이룬다.
historia, es la que nunca pudo ser. En el cabeza tomaré el
빌바오는 인구 사십만 명이 채 안 되는, 그러나 바스크 지방의 경제 중심지다. 원래 철광 산업으로 유명한 도시다. 빌바오의 랜드마크, 구겐하임 박물관 앞에는 십삼 미터 높이의 토피어리 강아지가 지키고 있다. 세계적인 설치미술가 제프 쿤스의 작품으로 다소 추상적인 이 작품 역시 그의 명작이다. 건물 외부의 조형물까지 포함해 구겐하임 미술관은 그 자체가 거대한 미술작품이다. 해마다 백만 명이 넘는 관람객이 찾는 구겐하임 미술관. 천구백칠십 년대 철광 산업이 사양길로 접어들면서 빌바오는 서서히 침체의 늪에 빠졌다. 황폐화된 도시를 살리기 위해 바스크인들은 힘을 모았고 오 년간 공을 들인 끝에 천구백구십칠 년 비로소 구겐하임 미술관이 빌바오에 들어선다.
Efectos económicos importantes, ha ayudado a la transformación urbanística de una parte de la ciudad, claramente a la proyección de su imagen en el exterior, y todo eso es lo que se le viene a llamar efecto eh, Guggenheim Bilbao, ¿no?
위기를 기회로 극복한 바스크인들의 지혜를 배우고 싶다.